여러분, 선물거래 수수료를 페이백해주는 플랫폼 테더맥스라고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제가 여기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수수료 페이백 받으면서 잘 쓰고 있는 곳인데요. 테더맥스는 수수료 할인에 추가적으로 수수료 페이백까지 정말 좋은 혜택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곳이라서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는 이미 입소문이 많이 난 곳이에요. 그런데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오늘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혹시 수수료 페이백 해준다고 하니까 이거 사기 아니야? 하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거 절대 아니고요. 테더맥스는 탄탄한 기술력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실시간으로 신속하고 빠른 페이백이 가능한 곳입니다. 국내 최초로 이십이 년 팔월부터 이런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시작해서 현재까지 이만 삼천 명이 넘는 유저들이 여길 쓰고 있고요. 주요 거래소와 유일하게 공식 계약을 맺어서 높은 안정성까지 갖춘 곳이에요. 현재 테더맥스와 제휴를 맺은 거래소들은 다음과 같이 열한 곳인데요. 여길 보시면 모든 거래소들이 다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뿐 아니라 다양한 거래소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는데요. 바이비트의 경우에는 페이백 삼십 퍼센트 상향 기념 이벤트로 신규 유저 대상 삼십 USDT 이벤트 리워드를 증정하고 있고요. 최소 백 유에스디티만 입금하면 칠월 삼십일일까지 모두 신규 유저에게 지급된다고 하니 꼭 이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톤소사이어티와 테더맥스가 준비한 airdrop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테더맥스에 로그인한 후 혜택 탭에 들어가시면 간단한 퀘스트에 참여하고 airdrop을 받아가실 수 있어요. 톤소사이어티에서 지갑까지 연동해주시면 에스비티도 받으실 수 있고요. 이 이벤트도 칠월 이십삼일까지니까 너무 늦지 않게 참여해보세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딥코인 onboarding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는데요. 테더맥스 유저는 무기한 칠십 퍼센트 payback이 가능하고요. 신규 유저 이벤트부터 최대 천 USDT, 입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트레이딩 보너스로 지급받을 수 있는 기회도 열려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제 저는 비트겟 유저니까 비트겟 거래소 혜택을 좀 더 자세하게 안내드려 볼 텐데요. 비트겟 거래소 가입자 마감률은 현재 팔십칠 퍼센트로 곧 백 퍼센트로 거의 다 찼네요. 비트겟 쓰시는 분들은 가입을 서두르셔야 하는 게 테더맥스는 가입창을 백 퍼센트로 다 차면 가입창 한동안 닫아두거든요. 그러니 나중에 가입창 닫혔다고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가입해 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기에서 비트겟 쓰시면 수수료율 지정가 영 점 영영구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일팔 퍼센트로 브이아이피 사 혜택과 버금가는 수수료 혜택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받아가는 수수료 할인이 약 칠십칠 퍼센트라는 소리입니다. 삼십 일 거래량 조건, 자산 보유 조건 이런 거 충족시켜야 하는 까다로운 기준 필요 없이 테더맥스 가입만으로 조건 없이 수수료 영 점 영영구 퍼센트라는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까요. 현재 비트겟 통계 데이터를 살펴보면 평균 환급액이 백육십삼만 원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지난달 테더맥스에서 가장 많이 돌려받은 페이백 금액은 칠만 이천삼백칠 점 칠구 유에스디티니까 이 평균 금액이 절대 허풍이 아니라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제 가입할 마음이 드셨다면 이미 비트겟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내 기존 회원이에요 버튼 누르셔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신규이신 분들은 아니요 버튼 눌러서 가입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가입이 완료되셨다면 이제 다시 메인 홈으로 돌아오셔서 보이시는 입력창에 거래소는 비트겟으로 선택해주시고요. 방금 가입하신 유아이디 계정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저처럼 이런 화면이 뜨실 거예요. 여기에서 남은 페이백 금액을 확인해주시면 되는데요. 남은 페이백 금액이 최소 백 USDT 이상부터 페이백 신청을 하실 수 있어요. 만약에 오십 USDT 이상부터 페이백 신청하고 싶으시다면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 유아이디 계정 연동해주시고 오십 USDT 이상부터 페이백 받으시면 돼요. 현재까지 테더맥스에서 한 달 평균 페이백 금액이 오십 유에스디티부터 삼천오백 유에스디티까지 다양한 편인데요. 물론 트레이더분들의 거래 성향에 따라 페이백 금액은 천차만별이지만 이제부터는 테더맥스 이용해보셔서 선물 거래하실 때마다 꼭 수수료 페이백 받으시며 거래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선물 거래 꿀팁 영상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